안녕하세요. 오늘은 스토어팜 상품 등록 과정 두 번째 시간으로 어제 등록했던 상품을 어, 등록이 다 끝나고 보니까 내용을 수정을 해야 된다든지 또는 가격에 옵션 설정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현재 보이고 있는 화면이 스토어팜 판매자 센터 화면이고요. 음, 이제 여기까지는 잘 들어오실 수 있죠? 네. 음, 메뉴 중에 첫 번째 보이고 있는 게 홈 메뉴고요. 두 번째 상품 관리 메뉴를 클릭해 줍니다. 상품 관리를 클릭해 주고요. 저희가 내용을 수정할 거기 때문에 상품 조, 정보 조회 수정을 클릭해 주겠습니다. 음, 아랫부분에 지금 전체하고 숫자가 보이는데요. 이 전체 제가 상품 등록한 물건이 여덟 건, 그 중에 판매 중인 물건이 여섯 건, 품절된 게 한 건, 판매 중지된 상품이 한 건 있다는 뜻입니다. 이 중에서 제가 전체 옆에 있는 이 숫자 팔을 클릭을 하면 제가 올린 상품의 목록이 화면 하단에 이렇게 나타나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보통 이게 등록되는 순서대로 되어 있으니 맨 아래에 있는 창란 젓갈이 먼저 올린 거고요. 그다음에 맨 위에 있는 어, 산지직송 이천십칠 년산 이 오디가 어제 올린 걸로 가장 최근 상품이 이렇게 윗부분에 뜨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어제 올렸던 상품에 대해서 내용을 수정하기 위해서 상품명 이 왼쪽에 있는 수정 단추를 클릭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어제 상품 등록했던 화면이 다시 나타나는데요. 새롭게 등록하는 것이 아니라 기존에 등록했던 카테고리라든지 상품명 등을 고치면 되겠습니다. 변경하고 싶은 내용이 있으면 여기에서 수정하면 되겠습니다. 오늘은 다른 내용을 수정하지 않고 옵션 설정하는 방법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제가 보면 음, 어, 서당골 오디 육 킬로그램를 오만 원에 판매하는데 이 판매 금액은 오만 원으로 했지만 옵션 선택사항에서 어, 벌크형 십 킬로그램을 선택하면 팔만 원이 선택되어 구매가 결정하는 것을 지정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판매가에는 한 개의 가격밖에 설정할 수 없기 때문에 어, 옵션에서 나머지 판매하고자 하는 물건에 대한 상품 가격을 더하거나 빼면 되겠습니다. 음, 제가 설명드렸던 것처럼 어, 기존 판매가가 오만 원인데 어, 벌크형은 팔만 원이라고 한다면 기존 판매가보다 삼만 원이 더 추가된 금액이기 때문에 옵션가에는 추가되는 금액인 팔, 삼만 원을 입력하면 되겠습니다. 자, 한번 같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른쪽에 있는 이동막대를 쭉 내려서 화면 하단 옵션 부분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옵션이 현재는 설정 안함으로 되어 있는데요. 이 오른쪽 끝 회색 설정 단추를 클릭해 줍니다.
지금 화면에는 상세 옵션이 나오는데 저희는 두 번째 일반 옵션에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반 옵션을 클릭해 주시고요. 페이지 이동 시 기존 내용은 유지되지 않습니다. 이동하시겠습니까? 확인 단추를 클릭해 줍니다. 지금 일반 옵션 화면으로 온 상태고요. 여기에서 중간에 있는 선택션 옵션 입력에 입력행을 먼저 추가해 주도록 합니다. 그리고 옵션명은 저는 이제 주문 선택이라고, 어, 품목은 같은 오디로 같기 때문에 옵션명은 저는 주문 선택이라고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항상 옵션 값에는 본인이 판매하고자 하는 물건에 대한 이름을 써주면 되는데요. 기존 육 킬로그램, 기존 냉동 오디 육 킬로그램이 기본이죠. 이거 어, 기본 판매가인 것도 반드시 입력을 해줘야만이 옵션이 설정된다는 걸 주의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기존 냉동 오디 육 킬로그램이 오만 원 판매하기 때문에 판매 금액이 변하지 않기 때문에 옵션가는 영이 되겠습니다. 재고 수량은 구십구 정도로 할 거고요. 이렇게 하나 정도만 입력을 하신 다음에 이 아랫부분에 있는 목록 적용 단추를 클릭해 줍니다. 방금 만든 옵션명이 이 아래 목록에 추가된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지금 옵션명은 주문 선택으로 되어 있고요. 기존 냉동 오디 육 킬로그램은 옵션가가 영 원이니까 기본 판매가인 오만 원에 판매된다는 뜻이고요. 더 추가하기 위해서 이 오른쪽 위에 목록 추가를 누를 때마다 항목이 하나 더 추가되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 아래는 어, 저는 벌크형 십 킬로그램짜리를 한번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벌크형 십 킬로그램은 보통 판매가가 팔만 원인데 기본 판매가가 오만 원이기 때문에 거기에 삼만 원만 추가되면 되겠죠. 옵션가는 추가되는 금액인 삼만 원을 입력해 주시면 됩니다. 뭐 스토어팜에서 숫자를 입력할 때는 어, 반드시 숫자만 입력해 주시도록 하면 되겠습니다. 쉼표나 원 같은 문자는 입력하실 필요가 없습니다. 재고 수량은 구십구 정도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 차, 어, 주의할 점이 어, 지금 이 옵션에 추가할 수 있는 금액은 기존 판매가가 제가 오만 원이라고 한다면 오만 원의 오십 퍼센트인 이만 오천 원에서 오만 원의 이백 퍼센트인 십만 원까지만 이 옵션가에 지정해 줄 수 있다는 걸 주의해서 만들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한번 어떤지 예를 한번 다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목록을 추가하시고요. 제가 만일 음, 냉동 오디 십, 음, 예를 들어서 이십 킬로그램을 판매한다고 예를 들고요. 만일 이십 킬로그램을 내가 판매가를 이십오만 원을 받, 어, 이십만 원을 받고 싶다라고 한다면 기존 오만 원이, 기존 판매가가 오만 원이기 때문에 플러스 십오만 원이 추가되겠죠. 제가 여기다가 만일 십오만 원이라고 입력을 한다고 하면 재고 수량을 입력하고 제가 입력이 잘 됐는데요. 이렇게 한 다음에 제가 만일 이 아랫부분에 저장 단추를 누르면 이렇게 오류 메시지가 뜨게 됩니다. 옵션가 항목은 최저 만 이, 어, 최저 마이너스 이만 오천 원에서 오만 원, 오만 원 사이입니다. 라고 이 옵션가에 지정되어 있는 값, 지정, 범위를 꼭 지켜주셔야겠습니다. 확인. 저는 지금 세 번째 항목이 적당하지 않으니 이걸 선택하고 마-, 형식이 맞지 않은 이 목록을 삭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저는 이렇게 두 가지만, 냉동 오디 육 킬로그램은 오만 원 판매가, 벌크형 십 킬로그램은 팔만 원으로 판매하는 옵션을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까지 잘 하셨다고 한다면 화면 하단에 가서 저장 단추를 클릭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처음 들어갈 때는 여기가 설정 안함으로 했는데 방금 옵션 값을 지정했기 때문에 이 옵션 부분이 설정함으로 바뀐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여기까지 하셨다면 항상 뭔가 변경되거나 수정한 내용이 있다고 한다면 화면 상단에 이 파란색 저장 단추를 다시 한번 눌러주시면 되겠습니다. 저장되었습니다라는 화면이 나오고요. 상품 보기에서 어떻게 설정되었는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음, 여기 보면 부안 서당골 오디 예약 판매 육 킬로그램을 지금 기본 오만 원에 판매하는데 아래로 가보면 지금 옵션을 아까 만들었기 때문에 옵션명을 저희가 주문 선택을 했었죠. 그래서 옵션 옆에 주문 선택이라는 옵션명이 나오는 거고요. 이 부분을 클릭해주면 만일 내가 냉동 오디를 선택한다고 하면 기본 판매가인 오만 원이 될 거고요. 제가 벌크형을 선택을 한다고 하면 기본 판매가인 오만 원에 삼만 원을 더해서 이렇게 팔만 원이 가격이 책정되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때 제가 물건을 두 개 산다는 건 아니고요. 만일 벌크형을 살 거라고 한다면 이 위에 걸 X로 창을 닫아주면 벌크형 십 킬로그램을 팔만 원, 팔만 원에 사게 되는 거고요. 페이 구매하기 버튼을 눌러서 구매를 진행하면 될 것 같습니다. 어, 지금은 저는 같은 품목에서 이렇게 그 킬로그램 단위, 용량 단위만 좀 다르게 해봤는데요. 만일 판매하고자 하는 상품이 어떤 옷이라, 이런 패션 의류라고 한다면 어, 가격은 똑같은데 색상만 또는 사이즈만 다를 수가 있겠죠. 그럴 때도 이 옵션을 이용해서 이 옵션명은 색상, 어, 가격은 옵션가니까 영으로 똑같지만 색상을 블루나 뭐 화이트를 선택할 수 있을 거고요. 어, 가, 같은 방법으로 사이즈도 옵션명은 사이즈, 그리고 사이즈만 middle, large, small 이렇게 항목을 고를 수 있게 만들어 줄 수 있겠죠. 이렇게 해서 오늘은 음, 스토어팜 판매자 센터에서 정보조회 수정해서 옵션가를 설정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